안녕하세요. 따깡입니다. 이번 주 트레이더스 이마트 포인트 할인 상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 포인트 카드로 적립해야 할인받을 수 있는 상품들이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이 표시된 상품들은 캐시도 추가 적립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럼 먼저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 2,000원 되는 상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글러브 부기보드 그라데이션 블루 패턴 각각 이런 디자인들이 있고요. 7,000원 할인, 트레이더스 캐시 2,000원 추가 적립됩니다. 요넥스 배드민턴 라켓 5,000원 할인, 나이키 남성 반팔 티셔츠 5,000원 할인, 솔트워터 여성 샌들 10,000원 할인, 테팔 에센셜 블랙 프라이팬 세트 4개 15,000원 할인, 리빙앤모어 테이블 4개, 6개 체어 각각 15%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 2,000원입니다. 개별 절전 멀티탭 4구 세트 하나에 2개 들었고요. 각 3m입니다. 4,000원 할인. 이마트 포인트 할인과 동시에 트레이더스 캐시가 추가 적립 1,000원 가능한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상트 성인 파일 중목 양말 5조 2,000원 할인, 슈가버블 친환경 세탁세제 프레시버블 섬유유연제 블라썸 가든 2,500원 할인, 스너글 허거블 코튼 섬유 탈취제 500ml짜리 4개 들었고요. 3,000원 할인, 아이오페 UV 실드 선 프로텍터 40ml짜리 2개, 15ml짜리 4개 들었습니다. 5,000원 할인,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H20 500ml와 250ml가 한 박스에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선 에너지 4개 들은 하나 700원 할인, 화이트 세면 타월 3,000원 할인, 코디 퓨어 키친 타월 170매 12롤 2겹입니다. 3,000원 할인, 온더바디 바르시자 코튼 풋 샴푸 510ml짜리 2개 2,500원 할인, 애견간식 오래 먹는 터키츄 3,000원 할인, 포켓몬 빅페이스 방향제 2개에 10,000원 할인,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19g짜리 28포 3,000원 할인, 아이클리어 루테인 지아잔틴 30캡슐 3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킨더 초콜릿 800g 3,200원 할인, 에낙 라면 과자 30g짜리 30개 들은 한 박스 1,500원 할인, 동원 양반 리챔 부대전골 870g 2,000원 할인, 유동 자연산 골뱅이 300g에 3개 들었습니다. 4,000원 할인, 오뚜기 옛날 참기름 900ml 3,000원 할인, 샘표 진간장 금 F3 2.8리터짜리 한 병입니다. 2,000원 할인, 아워홈 남산 왕돈가스 4인분 2,500원 할인, CJ 고메 치즈 크리스피 핫도그 850g 3,000원 할인, 체리 한 팩에 900g 2,000원 할인, 덴마크 인포켓 치즈 480g 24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동원 삼각 유부초밥 740g 1,000원 할인. 대학 찰옥수수 한 망에 10개 2,000원 할인. 한 봉에 3kg 고구마 2,000원 할인. 호주산 냉장 곡물 oyster blade 한 팩에 5,000원 할인. 양념 소불고기 한 팩 2.7kg 3,500원 할인. 와촌 자두 한 팩에 1.5kg 2,000원 할인. 생새우살 26개에서 30개 들었습니다. 한 봉지 2,000원 할인. 가리비 초무침 팩 2,000원 할인입니다. 이번엔 제휴한 삼성카드로 추가 할인 받을 수 있는 상품들입니다. 그릴보스 클래식 스모커 크랭크업 그릴 2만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로는 만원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피크 아웃도어 이폴딩 캠핑 테이블 화이트와 블랙 컬러가 있고요. 6,000원 할인, 삼성카드 제휴한 추가 할인으로 4,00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우라 건조기 전용 드라이시트 한 개에 160매 들었고요. 2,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로는 1,000원 추가 할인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3M 정전기 청소포 대형 사이즈 한 박스에 150매 3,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추가 할인 1,000원. 휘슬러 패밀리 5종 냄비 세트는요, 3만원 할인 받으시면서 제휴 삼성카드로는 만원 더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위생장갑 600매 2개 3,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추가 할인 1,000원. CJ 전립소 쏘팔메토 플러스 500mg짜리 84캡슐입니다. 4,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추가 할인은 2,000원입니다. 소고기 육포 250g은 2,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는 1,000원 추가 할인됩니다. 포스트 오레오 오즈 500g짜리 2개 1,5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700원 추가 할인. 오가닉 주스 푸니뿌니 4가지 총 16개고요. 하나당 125ml입니다. 2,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1,000원 추가 할인. 고래사 국탕용 종합 어묵 900g 1,000원 할인, 제휴 삼성카드 1,000원 추가 할인. 오뚜기 칠리새우 하나에 800g 2,500원 할인되고 제휴 삼성카드는 1,000원 추가 할인됩니다. 다음은 제휴 삼성카드 할인 상품들 말씀드리겠습니다. 14K 주얼리 전품목 10% 할인, 쿤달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 5,000원 할인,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80매에 총 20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켈로그 허니 아몬드 시리얼 550g짜리 2개 3,700원 할인, 티 스탠다드 미국산 볶음 아몬드 1kg 3,000원 할인, 티젠 콤부차 파인애플 5g짜리 40개 들은 하나 3,000원 할인, 얼라이브 원스 데일리 포맨 포우먼 각각 60정 들었고요. 3,000원 할인입니다. 국내산 찹쌀 5kg 하나 4,500원 할인, 호주산 냉장 램프렌치 rack 한 팩에 10,000원 할인, 호주산 냉장 램프렌치 rack retail 팩 한 팩에 7,000원 할인입니다. 한우 등심, 한우 채끝 한 팩당 각각 6,000원 할인이고요. 블랙타이거 특사이즈, 대사이즈 한 팩에 2,500원씩 할인합니다. 끝으로 블랙몬잭 and 모짜 치즈피자 한 판이 2,000원 할인입니다.
7월 17일 월요일부터 7월 23일 일요일까지 트레이더스에서 만나실 수 있는 이마트 포인트 할인 상품, 제휴 삼성카드 할인 상품을 만나봤습니다. 쇼핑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알뜰 쇼핑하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